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깜찍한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척추수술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척추수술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부담감이 굉장히 큽니다. 상처와 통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치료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소식을 접해서 아주 정보를 이만큼 끌어와서 선생님 모셔왔는데요. 이번 시간 선생님 모셔보고 제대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뿅! 어? 선생님! 우리 영욱 선생님! 지금 최다 출연이십니다. 아니, 벌써 저희 프로그램에 세 번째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많이 러브콜이 가는 걸까요?
그래서 또 많이 불러주시니까 또 나오게 되네요.
예. 오늘 알아볼 치료법, 미세 침습 척추 수술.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이 단어? 미래 침술이에요? 미세 침습 척추 수술. 이거 혹시 누가 지으셨나요?
근데 이제 영어로 된 용어를 한글로 바꾸다 보니까 좀 어려워졌는데, 이게 좀 하나하나 내용을 풀어보면 쉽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침습이라는 말은 이제 수술을 할 때는 일정 부분 손상이 가거든요.
네.
그 피부건 근육, 인대건 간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그 손상을 최대한 줄여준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침습, 손상을 미세, 최소한으로 해서 하는 척추 수술을 이제 말합니다. 그래서
아.
대개 이제 현미경이나 이제 뭐 내시경 같은 기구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네.
흔히 이제 복부 수술을 예로 들면 우리가 복강경이라는 이제 수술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복강경으로도 뭐 맹장염도 수술하고 담석증, 뭐 위암, 대장암 같은 수술 여러 가지 수술을 할 수 있듯이 이 미세 침습 수술 가지고도 이제 다양한 척추 질환을 치료를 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네. 네. 아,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렇죠. 예.
그렇다면요, 이 과거의 척추 수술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걸까요?
예. 그렇죠. 이제 그 예전에는 절개를 좀 크게 해서 맨눈을 보면서 이제 수술을 했었는데 그런 수술을 고식적 수술이라 그래요.
네. 고식적이라 하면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좀 고전적으로 이제 예전에는 이제 현미경이나 내시경 같은 기구가 없을 때부터 수술을 이제 지속적으로 해왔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오래된 기존의 방법을 고식적 수술이라 그러고요.
네. 네. 아,
근데 대신에 이제 절개가 크기 때문에 출혈량이 좀 많을 수 있어요.
후유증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피가 좀 많이 날 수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척추를 지지해주는 여러 구조들 중에서 후관절이라고 뒤쪽에 위치한 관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절의 손상도 올 수가 있고 그럼으로 해서 수술 후에 이제 흔들리는 척추 관절이 흔들리는 불안정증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후유증 합병증이 좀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에 반해서 미세 침습 수술은 일단 절개가 굉장히 작습니다.
네. 네.
절개를 최소화했기 때문에 그래서 출혈도 적고 또 이제 그 관절이나 인대 손상이 확실히 적기 때문에 불안정증도 덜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유합술 같은 것도 최대한 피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많이 개발돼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럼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작게도 절개를 하고 이렇게 된다면 이건 수술이라기보다는 시술일까요?
일단은 시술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어쨌건 최소 침습 수술은 이제 통증의 원인이 되는 그 디스크라든지 뼈라든지 인대를 직접적으로 제거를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수술로 들어갑니다.
네. 아, 근데 작게 절개하는데도 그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하지만 이제 비수술적 치료라 그래서 이제 다양한 시술이 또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술 방법을 통해서 통증이 또 많이 이제 개선이 되고 치료도 가능하지만 그런 이제 시술을 반복적으로 하더라도 해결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대부분 디스크가 좀 딱딱하다든지 두꺼워진 인대뼈가 신경을 지속적으로 눌러서 통증이 계속 이어지는 분들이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직접적으로 수술을 통해서 또 원인이 되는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네.
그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정말 디스크 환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네요. 뭔가 큰 수술이 아니라 그래도 비절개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환자분한테도 부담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수술을 고민하거나 선택하실 때 좀 한 번 더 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치료에 또 이용이 되기도 합니다.
네. 다행이네. 혹시 가격이 훨씬 비싸다거나 이럴 수도 있나요?
기존 방법에 비해서 그 수술 비용 자체는 큰 차이는 없어요.
네.
예.
오, 아, 그러면은 이 침습을 좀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겠네요.
네.
그렇다면 이 치료 과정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떤 걸까요?
네. 일단은 그 고식적 수술이나 최소 침습 수술이라든지 이런 방법들이 일단 접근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실제적으로 병변 부위로 들어가서 내부에서 이뤄지는 수술은 사실상 큰 차이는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들어가는 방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동영상 내시경 수술을 할 때 동영상을 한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일단 그 절개는 굉장히 최소화해서 1cm 정도 절개를 해요.
아, 예.
그래서 한쪽으로는 내시경 기구 들어가고 반대쪽으로는 여러 가지 수술 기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헉! 네. 예.
양쪽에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뼈를 깎아내는 드릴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구를 좀 열어줘야 되고요.
아, 네.
뼈를 일부 제거한 이후에는 이제 안쪽에 그 신경을 덮고 있는 이제 그 저희 노란색 안쪽에 인대가 조직이 있습니다. 황색 인대라 그래요.
네.
그래서 척추신경을 보호하고 있는 황색 인대를 일부 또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제거를 해요? 네.
그래서 제거를 하면 요거는 단면인데요. 바깥쪽에서 드릴을 조심스럽게 이제 신경 손상이 가지 않게 드릴을 이제 깎아내면, 뼈를 깎아내면 안쪽에 이제 황색 인대가 좀 펴집니다.
네.
이때 일단 신경 압력이 좀 떨어지고요.
부분적으로 추가적으로 황색인대를 제거해주면 눌렸던 신경이 펴지고 또 디스크 파열된 게 있다면은 그 디스크 조각도 제거를 한 번에 할 수가 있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아. 아, 이거 정말 수술을 어떻게 저는 어떻게 상상이 안 되는데.
그래서 대개 이제 고식적 수술을 하더라도 실제 비슷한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
네. 네.
고식적 수술을 할 때에는 절개를 크게 열었기 때문에 일단 수술을 어느 정도 마치더라도 닫아야 됩니다.
아.
닫는 과정이 이제 그렇죠.
그게 또 힘들겠네요. 예.
물로 세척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처를 봉합하는데 대략 시간이 한 20분 정도 소요가 돼요.
네.
요 그림 보시면은 그 왼쪽이 고식적 수술이에요.
네.
그래서 그 근육이 크게 벌어진 겁니다. 상처 부위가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다시 닫아야 되거든요.
아, 저 아예 벌려가지고 하시는 거구나. 예.
닫는 과정이 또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는데 오른쪽은 현미경 수술이고 아까 봤던 내시경 수술은 훨씬 더 절개가 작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내시경 수술 같은 경우에는 기구를 빼면 상처가 굉장히 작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두 바늘만 꼬매면 바로 수술이 이제 종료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시간이 단축될 수가 있죠.
오. 진짜 너무 이렇게 보고 나니까 확연한 차이가 또 느껴지네요. 그렇다면 이 미세침습 수술은 어떤 환자분들에게 좀 많이 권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척추 질환 환자분들한테 다 이용이 되는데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 그렇죠.
추간판 탈출증.
이제 그 다음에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한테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은 디스크를 제거하는 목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또 척추관 협착증은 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이 모형을 잠깐 보시면 <laughs> 일단 네, 그 중심관 협착하고 추간공 협착 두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어요.
네. 여기는 뭐 이렇게 많이 써 있네요. 네.
그래서 신경이 노란색이 신경인데 이제 중심관 협착은 가운데 이제 우리가 그 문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가운데에도 문이 있고 옆에도 문이 있습니다.
네. 문이 혹시 어디, 아, 네.
그렇죠. 노란색 부분, 하얀 뼈 사이에 신경이 지나가는 가운데 통로, 가운데 문이 있고 <laughs> 그렇죠.
여기 이걸 문이라고 하나요?
예를 들면 그렇죠.
예. 아, 얘 든 거였죠? 예.
옆문이 있어요.
저는 똑똑하고 이게 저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이 옆문이 좁아지면은 중심관 협착이고요.
이렇게 하는 줄 알았죠. 네. 아.
이때는 황색, 아까 봤던 황색 인대, 노란색 인대가 두꺼워져 있는 병이기 때문에 그 황색 인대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중심관 협착을 치료하는 수술이 이 황색 인대 제거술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옆에 추간공이라고 옆쪽에 있어요. 좌우로.
네.
좌우로 옆문이 또 좁아지는 병을 추간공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제 추간공 주변에 인대라든지 뼈를 좀 깎아내서 신경이 눌리는 거를 풀어드리는 수술을 또 추간공 확장술이라고 합니다.
추간공.
그래서 대표적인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되겠죠.
아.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아. 근데 뼈를 이렇게 갈라내도 생명엔 지장이 없는 거죠.
그렇죠. 이제 뼈를 깎아내고 갈아내는 부분이 신경 주변의 뼈인데요.
네.
이 신경 뒤쪽에 있는 이 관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거를 후관절이라고 그래요. 뒤에 있어서 후관절을 많이 깎아내면 깎아낼수록 허리뼈가 흔들리는 불안정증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너무 심하게 흔들릴 때는 이제 척추에 나사를 고정하는 척추 유합술을 해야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내시경 치료할 때에는 그 후관절, 뼈의 손상을 최소화해서 깎아내기 때문에 불안정증을 일으키지 않도록 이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역시. 아, 그렇다면 이 치료 후에 후유증 같은 건 따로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수술이 후유증이 없을 수는 없고요.
아, 그쵸.
상대적으로 기존 수술에 비해서 이제 어쨌건 물로 계속 씻어내면서 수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기 접촉이 적어요.
네.
우리가 감염이 되는 원인이 이제 공기 접촉이 오랜 시간 넓은 범위에서 될 때 이제 감염 위험성이 올라가는데, 그래서 물로 씻어내는 중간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감염 위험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쵸. 이게 막 침습하려 그러면 물로 다 흘러내고 흘러내고 이러니까요.
그렇죠. 이제 공기 접촉이 일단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불안정증도 적고, 물론 이제 관절을 제거함으로 생기는 허리 통증은 있는데, 이제 그 기존 수술에 비해서는 후유증이 굉장히 적습니다.
아, 네. 환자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 수술을 하고 나셔도 일단은 절개가 작고 손상이 적기 때문에 통증이 적어요.
네.
통증이 적기 때문에 그 수술 이후에 이제 일상생활 복귀가 굉장히 빠르고요. 또 수술을 하고 나면 일정 기간 약물을 복용하셔야 되는데, 그 약물 복용 기간도 줄어들고 약물 부작용도 줄어들기 때문에 환자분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 네. 오. 네. 혹시 치료를 받은 환자 사례가 좀 있을까요?
아, 네.
네.
그러니까 화면으로 이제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네.
먼저 77세 여자분이세요. 이렇게 추간공, 아까 말씀드렸던 옆문이 좁아지는 추간공 협착증 환자분입니다.
네. 아, 여기 옆문이 접어지는 거죠?
그래서 네, 이제 증상은 한 2년 되셨어요.
네.
그래서 1년 전에 오셨는데 2년 전부터 이제 좀 오래 걸으면 다리가 쥐가 나고 저려서 통증이 좀 있으셔서 처음에는 이제 MR을 찍어 보니까 까만 그 빨간색 화살표 있는 부분이 추간공이 막혀서 좀 까매진 부분이에요.
네. 네. 아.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주사 치료도 하고 시술도 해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한 6개월 정도간은 증상이 개선되고 좀 일상생활도 잘 하셨던 분인데, 최근에 한 달 전부터 갑자기 오른쪽 다리가 너무 이제 통증이 심해지고 걸음을 뛸 수가 없어요.
네. 네.
다리를 끌고 오신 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MRI를 다시 찍은 거예요. 그래서 1년 전에 비해서 그 빨간색 표시한 화살표 부분이 더 까맣게 막힌 겁니다. 그 부위로 디스크가 밀려나와서 구멍을 완전히 막은 거예요.
<gasps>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그 시술로는 좀 어렵다고 판단이 돼서 그래서 수술을 해서 내시경 수술을 이용해서 추간공 부위를 확장을 해드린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추간공 확장술을 하고 나니까 저 파란색 화살표 부분이 하얀 구멍으로 변했고 굉장히 넓어졌어요.
네. 아, 그렇네요.
추간공이 넓어진 겁니다. 그래서 눌렸던 신경이 펴지니까 다리 통증도 좋아지고 좀 힘이 없던 증상들도 좀 좋아지고 그래서 많이 좋아졌던 분이세요.
아, 그렇다면 이 모든 척추 환자가 미세침습 척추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다양한 척추 질환에 이용이 되긴 하는데요.
네.
좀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척추뼈가 좀 많이 휘어 있는 측만증 같이 변형이 좀 심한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좀 내시경 수술로 좀 하기 어려울 수가 있고, 두 번째는
그런 분들은 그럼 다시 현미경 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그 두 번째는 척추가 여러 마디가 좀 불안정증이 있어요. 불안정증이 있을 때는 나사로 이제 묶는 고정 유합술을 해야 될 수가 있고요.
네. 맞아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렇죠. 또 세 번째는 이제 수술을 이미 여러 번 하셨어요. 여러 번 하셔서 유착이 심해서 이게 정상적인 구조가 좀 구분이 안 되는 경우에 이제 신경막 손상이 생기면 뇌척수액이 좀 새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고식적 수술이나 아니면 현미경 수술로 대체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미세침습 척추 수술이 갖는 특징이나 장점 이런 거를 한번 다시 한번 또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딱딱한 디스크나 척추뼈가 신경을 많이 누르는 경우에는 이제 기존 방법으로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때에도 또 무조건 수술은 아니야 이러면서 좀 수술을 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마비 증상이 왔는데도 좀 피하고 수술은 안 된다고 마음 먹고, 근데 이런 경우에도 좀 비교적 후유증 합병증이 덜한 미세 침습 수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출혈이라든지 감염, 뭐 수술 후 통증의 위험성을 좀 최대한 낮출 수 있는 수술이 있기 때문에 보다 좀 꼭 선택적으로 꼭 필요한 부위만 수술을 하신다면은 일상생활을 좀 빨리 복귀하시고 통증 완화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 수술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꼭 오늘 이 방송을 보고 최소 침습 수술을 이제 알게 되셔서 꼭 아픈 거 참지 마시고 꼭 다 병원 찾으셔가지고 상담받고 수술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MC 소영이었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큐! 빰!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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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지 말고 빨리 이제 빰빰빰빰빰빰빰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laughs>